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우리 스마트폰 정말 우리한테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어, 스마트폰이죠. 그런데 받고 싶지 않은 스팸 번호가 엄청 올 때가 많죠. 그 다음에 쓸데없는 광고, 대출, 주식 투자, 뭐 국외, 국외 발송, 뭐 투자 정보 해가지고 무소, 무료 로또까지 정말 쓸데없는 광고, 스팸 광고가 정말 많이 오는데 이걸 갖다가 차단하는 방법. 우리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사실 이거 차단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잖아요. 물론 기능을 이제 알면은 진짜 간단한데 진짜 한 일, 이 분만 투자, 투자를 하게 되면 어, 나한테 오는 스팸 문자라든가 뭐 스팸 어, 전화번호, 차단번호 이런 걸 갖다가 간단하게 안 오게 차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거 한번 같이 배우고 싶을래. 진짜 저도 저는 이제 전화 자체가 완전히 오픈 전화잖아요. 물론 이제 인터넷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우리 농장에서 나는 농산물을 갖다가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뭐 블로그라든가 뭐 페이스북, 밴드, 진짜 뭐 카카오 스토리, 옛날에 스토리 채널 이런 쪽에 전부 다 저는 전화번호를 갖다가 오픈해 놨기 때문에 정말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 쓸데없는 어? 스팸 광고부터 해가지고 뭐 무슨 투자 무슨 투자 그런 것들 되게 많이 오는데 너무 머리 아팠었어요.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랬었는데 이제 요걸 제가 하나 딱 배워가지고 차단 문구 그걸 딱 차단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차단 번호는 뭐 예전부터 했으니까 이제 차단해 놓으면, 근데 전화번호를 갖다 계속 바꿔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건 이제 어떻게 대책이 안 되잖아. 자, 이럴 때 바로 차단 문구를 갖다가 적어 놓게 되면 그 전화가 어, 문자로 오질 않습니다. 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자, 한번 간단한, 진짜 간단한 방법이니까 뭐 나는 어, 스마트폰을 다루기가 좀 애매해, 뭐 나는 잘 못해, 아닙니다. 정말 쉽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laughs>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자, 여기 진짜 일, 이 분만 딱 투자하면 정말 어, 스팸 광고라든가 대출, 뭐 주식 투자, 국외 발송, 뭐 투자 정보 이런 거를 갖다가 진짜 바로 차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이게 첫 화면, 바탕화면 딱 보면 한번 스마트폰을 갖다가 위로 이렇게 올립니다. 위로 이렇게 올려요. 네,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 자, 이렇게 딱 올리세요. 올리면 어, 여기 밑에 보면 설정이라는 거 있죠. 설정. 이 톱니바퀴처럼 생긴 거. 만약에 톱니바퀴가 없다면 넘기다 보면, 네, 톱니바퀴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바로 요거 톱니바퀴. 톱니바퀴를 갖다가 클릭을 해줍니다.
자, 클릭을 하면, 근데 뭐 이렇게 올려서 막 찾고 그래도 되긴 하는데, 그거보다도 설정에 딱 들어가면, 여기 제일 위에 보면 설정에 들어가 보면 여기 어, 돋보기 같은 거 있죠. 오른쪽 위에 돋보기 여기를 갖다가 클릭을 해줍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 어, 여기서 검색, 검색 단어를 갖다가 여기서 검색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자, 검색을 차단 문구를 한번 쳐줘 보겠습니다. 차단 문구, 차단 문구. 자, 차단 문구를 치게 되면, 자, 차단 문구가 나왔죠. 그죠? 차단 문구가 나오면 차단 문구를 갖다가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차단 문구가 나오면 클릭을 해주면, 그리고 요게 보면 발신번, 요게 밑에 보면 차단 문구 하기 전에 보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 것도 있지만 저도 이제 설정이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발신번호 없는 거 메시지 차단, 발신번호 없는 거 가끔 들어온 거 있잖아요. 요거를 갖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파란 게 들어오게끔 해주면 발신번호가 없는 게 전화가 안 와요. 그리고 요걸 해주면, 그 다음에 오래된 스팸 메시지를 갖다가 스마트폰에 계속 쌓일 수가 있잖아. 그러면 요것도 오른쪽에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발신번호 메시지도 차단되고, 그러면 오래된 스팸 메시지도 이렇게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요 수신 차단 후에 보면 어, 요 차단 문구라고 있죠. 예, 차단 문구를 갖다가 클릭을 해줍니다. 그 저는 뭐 여기에 보면 지금 저는 이제 어, 문구를 해놓은 게 뭐 국외 발신, 그 다음에 어, 투자 정보, 국제, 뭐 그 다음에 투자, 투자, 주식, 무료 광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저는 이제 어, 단어를 갖다가 쭉 써놨거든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국외 발신, 대출, 예, 대출, 대출 광고도 많이 오잖아요. 그죠? 예, 대출, 대출이라고 여기서 글씨를 쓴 다음에 대출이라고 쓰고서 요 플러스를 갖다가 추가를, 플러스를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면 요 밑에 보면 어, 요 단어를 갖다가 포함해서 모두 차단되면 스팸으로 분류됩니다. 오케이, 확인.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여기 대출이라고 적혀 있죠. 대출, 국외발신, 투자정보, 국제, 뭐 투자, 주식, 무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은 이제 문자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는 다 차단이 되는 겁니다. 되게 쉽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뒤로, 뒤로, 뒤로 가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수신 차, 차단 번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차단 문구를 갖다가 여기다 이제 쭉 적어 놓게 되면, 아까 여기 지금 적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적어 놓게 되면, 어, 문자가 오더라도 이거는 이제 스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스팸 문자가 정말 현저하게 줄어든 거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떠세요? 차단 문구를 갖다가, 어, 간단하게 차단 설정에 들어가서, 어, 차단 문구 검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차단 문구, 내가 필요 없는 차단 문구 있잖아요. 뭐 주식 투자라든가 대출, 뭐 국외 국제 발송 해가지고 뭐 정말 투자 정보 무료 뭐 정보 해가지고 정말 많이 오잖아요. 이런 전화를 갖다가, 이런 문자를 갖다가 어, 차단 문구를 해놓게 되면 정말 괜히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전화나 문자 메시지를 갖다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니 구십 퍼센트 아니야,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갖다가 차단이 됩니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정말 편합니다. 물론 이제 전화가 많이 안 오고 차단이 안 오는 사람은 굳이 해볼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어, 영업적으로라든가 뭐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오픈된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진짜 이런 거 오면은 아주 정말 끈질기게 옵니다. 끈질게. 저도 이제 예전에 아파트 분양 그것 때문에 이제 한번 전화번호를 갖다가 오픈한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전화번호를 갖다가 이 사람들이 그 전화번호를 모집을 해가지고 만약에 서울이면 서울이면 인천이면 인천, 뭐 어디면 어디, 그 전화번호를 갖다가 서로 파는 거야. 팔아가지고 그걸 어디 이제 무슨 뭐 아파트가 진다면 정보를 계속 주는 거야. 계속. 이, 아, 저 정말 끈질깁니다. 이거 진짜 법으로, 어, 근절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전화번호를 갖다가 한 사람한테 딱 알려줬는데, 그게 전화번호가 아마 그런 거를 수집해가지고 팔아먹는 사람들이 별도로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마 저뿐만 아니라 그런 분들 아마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차단 문구에 들어가서, 어, 스마트폰을 갖다가 차단 문구, 어, 그걸 갖다가 한 일, 이 분만 딱 투자하면 그런 전화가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차단되니까 한번 해보세요. 정말 간단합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